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. 이 불린 쌀을 가지고 콩나물밥을 만들어 가지고 달래장을 맛있게 해가지고 쉽게 먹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일단은 요 쌀에다가 불린 쌀입니다. 이거 밥하는 양만큼 물을 부을 겁니다. 불린 쌀이기 때문에 평소 밥하는 양만큼 부으면 콩나물을 넣으면 이래 비율이 맞아지거든요. 자, 요 정도 하면 평소 밥하는 분량인데 여기서 콩나물을 위에 넣어줄게요. 깨끗하게 씻은 콩나물이거든요. 됐습니다. 이제 옮길게요. 달래를 손질을 하는데 달래 이거는 줄 뿌리 쪽에 보면 흙이 있는 거 확인해 보면 돼요. 이거는 흙이 없어서 깨끗합니다. 대충 이렇게 보고 이렇게 확인해 가지고 씻으면 되거든요. 이 사이 뿌리 쪽으로 살살살 문대 가지고 흙을 털어내면서 씻어줍니다. 콩나물밥에 이거 돼지고기 목살입니다. 목살을 이백오십 그램 정도 돼요. 이거를 넣어 가지고 영양 보충하는 의미에서 진간장 있지? 진간장을 한 반 컵 정도 넣을게요. 넣어가지고 이렇게 볶아줍니다. 고기 덩어리를 빨리 풀어야 돼. 요새 정육점에 가면 이렇게 잘잘하게 썰어주니까 고기는 뜨, 뜨겁기 전에 빨리 이렇게 각각으로 할 수 있도록 젓가락으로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. 고기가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되니까 양이 많아가 반 컵을 더 추가를 할게요. 간장 양이, 간장, 달래장이 양이 좀 많네요. 이렇게. 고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물을 딱 조금만 넣어줄게요. 이게 좀, 그러면 좀 짤 수가 있으니까. 고기 양이 많으니까. 설탕은 세 수저 정도 들어갑니다. 이래가 팔팔 끓여가지고 야를 식혀, 이제 식혀 놓습니다. 돼지 양념은. 달래를 썰어줄게요. 달래는 아주 잘게 비벼 먹기 좋게 하기 위해서 잘잘하게 썰입니다. 자, 청양고추도 다져줄게요. 매운 게, 매운 걸 못 드시는 분은 고추는 안 넣어도 됩니다. 비빌 때 얼큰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를 넣으면 돼요. 깨소금 두 수저 넣을게요. 고춧가루는 한 세 수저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참기름, 달래장이 양이 많아가지고 세 수저 정도 넣을게요. 참기름.
여기서 이제 저 돼지고기 간장 볶아놓은 거를 넣으면 됩니다. 아까 전에 돼지고기 볶아놨는 거 간장에 볶아놓은 거 이거 같이 섞어 줄게요. 간장 비율은 예, 요, 요 국물 조금 있을 정도로 빡빡할 정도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비비기가 좋습니다. 건더기로 밥을 비비는 거거든요. 덩어리로 비빈다 이렇게 생각하고 간장은 많이 안, 안 해도 됩니다. 간장을 많이 해야 되겠다 싶으면 여기도, 여기서 간장을 추가하면 되거든요. 맛있는 콩나물 비빔밥이 완성이 됐습니다. 달래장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비비면 맛있거든요. 옆에 물김치하고 해가지고. 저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되거든요. 가실 때는 꼭 부탁할게요. 건강하세요.